예.
사연을 접수를 해주셨는데 오늘이 가기 전에 꼭 하셔야 되는 말씀이 혹시
예. 예, 당연히
네, 오
오, 남자네요.
예, 남자
남자 남자 남자
와.
남자 아닙니까 남자.
자리를 조금 피해드려 볼까?
읽어볼게요.
박수 쳐주세요. 용기 얻으실 수 있게 떨리시죠?
예, 조금 떨리네요, 근데. 예, 많이 떨립니다. <laughs> 자, 아, 예, 사랑하는 혜란에게 어, 어, 내 세계 반쪽 혜란아 사랑하고 또 사랑하며 어, 이 마음 영원히 변치 않도록 노력할게. 사랑하는 상용 오빠가 사랑한다.
우!
예.
그러면 혹시 사귀신 지 이제 1년 다 돼가시는 거예요?
예. 예, 이제 1년 31일이면 이제 1년.
아, 31일, 오, 1년 정말 사계절을 다 보내시고 이제 정말 서로 믿음이 생기셨나 봐요.
예, 1년. 예. 예.
결혼을 마음을 먹으신 걸
예.
두 분 다 이거 이거 궁금해요.
보면.
다시 태어나도
아,
꼭 정말 중요한 질문이다.
아,
아, 중요하죠.
다시 태어나도
다시 태어나도 9월 2일 날에 결혼하겠다.
아, 네, 무조건 합니다.
어.
어, 저희 팀에서 이제 축하곡을 한 곡을 준비를 했습니다.
컷.
그러면 저희가 축하곡을 불러드릴 테니까 기분 좋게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축하드려요.
두 분 결혼 미리 축하드려요. 네.
앞으로도 두 분 지금 이맘처럼 변치 말고 앞으로 쭉 사랑하시길 바랄게요. 그리고 제가 이번에 이때까지 축가 불러줬거나 축하해줬던 분들은 다 잘 살거든요. 두 분도 잘 사실 거예요.
늘 하나라는 마음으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아픈 마음도 함께 기쁜 마음도 함께 나눠 가졌으면 해.
약속해 힘들 때 너의 그늘이 되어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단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You light up my life You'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You light up my life You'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All I ever want is your love.
I believe.